보통 사고일로부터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지난 경우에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이 들어왔었는데, 근래는 사고 난 지 육 개월 만에 소가 들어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이 개월 만에 소장을 받은 분도 계셨습니다. 최근 들어 교통사고로 치료받는 과정에서 채무부존재 확인 소장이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장을 받아 상담 문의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금일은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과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이 어떤 소송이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이란 더 이상 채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구하는 소입니다. 쉽게 말해 보험사에서 우리는 피해자에게 더 이상 치료비나 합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다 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은 법률상 원인 없이 지급받은 금전에 대해서 반환을 구하는 소입니다. 치료비를 지급할 의무가 없다는 것과 동시에 더 나아가 보험사에 기존에 지급했던 치료비를 돌려줘야 한다고 주장하는 소송입니다. 보험사에서 무조건 소송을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사고가 발생하고 피해자가 있으면 보험사에서는 접수해줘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러다가 피해자가 한방병원을 계속 다니고 이 치료기간이 한 달, 두 달 계속 길어지면서 병원비가 늘어나게 되잖아요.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는 더 이상 금원 손실을 막기 위해서 처음에 한두 달 정도 합의 전화를 하였다가 피해자가 합의 거절을 하거나 치료가 과다하다고 판단할 경우 소송이 들어오는 겁니다. 특히 골절이 없는 경미한 사고의 경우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통상적으로 사고 내용으로 봤을 때 사람이 이 정도로 치료할 정도는 아니다 라는 보험사의 판단하에 이런 소를 제기하게 되는 것인데, 일단은 소송이 들어오게 되면 손해사정사나 행정사를 통해서 합의 진행을 하던 중이라고 해도 더 이상 그분들이 법정에 가서까지 업무를 해줄 수는 없습니다. 그제서야 보험사와 합의를 시도한다고 해도 소를 취하해주는 보험사는 드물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혼자서 소송 준비를 하든가 해야 하는데 내 생업을 하면서 혼자서 소송하기란 쉽지 않으실 겁니다. 법원이 보험사 편을 들어줄 경우 보험사 쪽 변호사 비용까지 물어줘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요, 추가적으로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이 들어와서 오히려 병원비를 일부 반환해야 하는 경우까지 생기게 됩니다. 나는 피해자인데 오히려 보험사에 돈을 줘야 하는 상황, 이거 정말 억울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예전에 주변에서 흔히 하는 말들이 있었죠. 교통사고 나면 무조건 병원에 누워라, 합의 안 되면 민원 넣어라 등등. 이제는 다 옛말입니다. 더군다나 올해 자동차 보험약관 개정하면서 경미한 사고에 대해서 좀 더 엄격해졌고요. 아무리 교통사고라 하더라도 사람이 다칠 정도가 아닌 사고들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계속 예전 방식대로 입원을 한다든지 한방병원 가서 계속 치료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민원을 넣는다든지 하시는데, 보험사, 특히나 공제조합은요, 이런 민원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 사고로 피해자가 이 정도로 치료받는다는 건 부당하다는 이유로 반박을 해버립니다. 오히려 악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그럼 대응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미한 사고의 경우 사건 마무리 개념의 방어를 해야 합니다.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경우 소송기간을 늘려 그 기간 동안 치료를 계속 받을 수 있게 하고, 최대한 치료가 필요하다는 입증을 통해서 치료기간 인정과 이후에 들어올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막는 방향으로 변론을 해야 합니다. 적정한 합의금도 받아내야 하고요. 자, 그럼 두 번째로 보험사에 아직 의무기록들을 제출하지 않아서 보험사에서 나의 부상을 염좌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치료 과정에서나 정밀검사를 통해서 다른 상병명이 나오거나 후유장애가 남을 만한 상태가 되었다면 보험사에 손해배상 청구를 구하는 반소를 제기해야 합니다. 신체감정 결과를 통해 피해자의 부상 정도와 후유장애를 인정받아 치료비, 일실수입, 위자료 이런 것들을 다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참고로 민사조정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조정 절차는 법관이나 조정위원이 권유하는 바에 따라 서로 양보하고 합의하여 분쟁을 해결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합의금으로 얼마를 줄 테니 이 사건에 대해서 종결하자는 취지로 조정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조정이 성립되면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고, 조정이 성립되지 않으면 별다른 조치 없이도 조정사건이 막바로 소송사건으로 변경되어 소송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교통사고로 치료를 받으시다가 법원으로부터 조정신청이나 채무부존재 확인의 소장을 받으셨다면 대인 담당자와 통화해도 딱히 해결은 되지 않습니다. 소송으로 진행하게 되면 보험사는 대인 담당자 손에서 떠나 송무팀에서 관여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 보험 전문 포유법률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어떻게 대응해야 좋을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